안녕하십니까. 부산 신차 장기렌트 리스 부경모터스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GV70 차량이 출고되어서 출고 내용으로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이제 비가 오락가락하고 계속 날씨가 안 좋네요. <clears throat> 지금 이제 GV70 차량이 BNK 캐피탈로 진행이 되었고 60개월 무보증으로 그렇게 진행이 되어서 승인이 바로 나서 출고되었습니다. 이 출고일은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 일주일 만에 차가 선발주 차량이 있어서 출고를 하였고, 오늘 차를 출고해 주신 분은 독산에 개인 사업을 하시는 개인 사업자님께서 그렇게 저희 부경모터스에 지금 몇 대째 그렇게 출고를 해 주시는 기존 고객님이십니다. 그래서 개인 사업자님 <clears throat> 비용 처리를 위해서 그렇게 계속 저희 부경모터스를 이용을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네시스GV70 차량 한번 외관 한번 보실게요. 자, 바깥에 한번 보시고, 뭐 차는 지금 뭐 나온 지도 됐고 그러니까 많이 보셨을 거니까는 제가 차 문을 열어서 전체적으로 조금 보겠습니다. 지금 좀 어두워 가지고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올려서 트렁크 부분 <clears throat> 이고요. 2열 이렇게 2열은 폴딩이 가능합니다. 여기에서 폴딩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캠핑이나 차박 가셨을 때 2열을 폴딩을 해서 그렇게 이제 짐을 많이 실을 수도 있고 여기 차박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공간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제네시스GV70 제네시스 라인이라서 고급감이 느껴지고 그런 깔끔하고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제네시스만의 그런 우아한 느낌이 많이 나는 제네시스 GV70 25년식이고요. 이륜입니다. 이륜이고 2.5T. 그래서 이제 저희 녹산에 계신 저희 개인 사업자님 그렇게 비용 처리를 위해서 그렇게 출고를 도와주셨습니다. 저희 부경모터스는 강서구 대저일동에 위치해 있고, 신차 장기렌트 리스를 그렇게 저희가 카니발 튜닝 외에도 신차 장기렌트 리스를 한 10년 동안 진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 사업자님의 종소세 비용을 처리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비용 처리를 해서 종소세를 절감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일반 사업자, 일반 그 고객님께서도 이제 차를 뽑게 되면은 취득세도 내야 되고 등록세도 내야 되고 여러 가지 초기 비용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이제 장기 렌트나 리스를 이용을 하게 되면 이제 캐피탈사 명의로 그렇게 등록이 되면서 초기 비용이 되게 이제 줄어듭니다. 그래서 초기 비용이 많이 발생하지 않고 그렇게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게 신차 장기 렌트 리스고요. 그 다음에 9인승 승합차나 뭐 경차, 화물차 같은 경우에 이제 부가세 환급이 가능하죠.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렌트료에 보험료하고 보험료가 포함되어 있어서 연간 내야 되는 뭐 따로 개별로 나오는 그런 자동차 보험료가 없습니다. 그래서 렌트료에 포함이 되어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는 장기 렌트 리스입니다. 근데 리스 같은 경우는 다르죠. 이제 보험을 따로 내야 되고 장기 렌트는 보험료가 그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 그런 장점이 있고, 또 한 가지 더 장점이 있다면 이제 사업을 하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업을 하시게 되면은 종합소득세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종합소득세를 비용을 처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비용 처리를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이 없기 때문에 비용 처리를 차를 그냥 살 때 할부나 현금이나 그렇게 구매하시는 것보다 비용 처리를 할 수 있는 그렇게 장기 렌트나 리스를 구매하게 되시면 비용 처리를 대당 1,500만 원까지 그렇게 비용 처리를 할 수 있으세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내야 되는 종소세를 절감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보통 사업자님 뭐 리스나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연간 수입이 종소세가 제가 뭐 1억이나 2억 가까이 내는데 내가 그냥 할부나 현금으로 사게 되면은 비용을 떨구지 못하기 때문에 종소세를 많이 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clears throat> 리스나 장기 렌트를 해서 비용 처리를 해서 종소세를 절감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저희 부경모터스 이제 신차 장기 렌트 리스 저희 사장님 되게 빠른 진행으로 그렇게 선발주 차량도 저희가 일주일 만에 그렇게 해드리고 있고, 저희가 또 저희만의 장점이 있다면 저희는 차가 출고됨과 동시에 이제 신차 패키지 시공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보통 다른 데에서 차를 출고 받으시면은 보통 썬팅이나 뭐 블랙박스나 그런 부분들이 다른 데에서 또 가서 또 이렇게 서비스를 받고 또 이렇게 출고는 따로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저희 부경모터스는 이제 신차 패키지 시공이 함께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신차 검수, 차가 들어오면 신차 검수, 꼼꼼한 신차 검수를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썬팅, 블랙박스, 유리막 코팅, 그렇게 해서 차에 들어가는 뭐 필러 PPF, 뭐 도어 PPF, 그렇게 해서 이제 신차패키지 서비스도 함께 진행을 하는 저희 부경모터스에서 차를 출고 받으시면 편하게 다른 데 가서 썬팅을 하지 않아도 되니까 편하게 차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강서구 대저1동 신차 장기렌트 리스 부경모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